자, 안녕하세요. 어, 오랜만에 얼굴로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. 어, 오늘 어, 제가 지금 보시면은 그 청계천에 매장 앞 청계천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날씨가 너무 좋고요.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, 그리고 그냥 걸으시는 분들, 이렇게 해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청계천 촬영 겸 나왔습니다. 어, 나온 이유는요, 어, 저희 매장 샘플들 사진을 좀 찍어볼까 해서 자리 선정도 하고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이쁘게 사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가방 몇 가지랑 모자들 가지고 나왔고요. 이제 준비해서요, 한번 촬영 제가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